안녕하세요.
근데 이제 이거를 기능성 음료로 하는데
여기는 어디인가요?
용인의 볼라비카입니다.
생두에다 배워버려요.
볼라비카 커피 농장에 오늘 <clears throat> 커피의 향을 느끼러 왔습니다.
자체가 안 가는 거고, 그다음에 교수하고 계속 한 일주일 계속 듣다거든요. 세균이라고 거의 그냥 대놓고 그러는 거예요.
너무 좋네요.
아, 평상시에 커피를 자주 드시나요?
근데 본인이 해보니까 안 되니까 자기는 한 3, 40년 해봤잖아요.
네, 커피 애호가입니다.
그러더니 내가 실체를 보고도 못 믿는 거예요.
뭐 강원도 강릉에 유명한 커피샵들이 많고 커피 농장도 많은데 우리 이 서울에 이런 커피가 있다는 게 너무나 <clears throat> 자부심을 갖는 커피네요.
진짜로, 진짜로, 진짜 콩이냐고, 까봐도 되냐고, 까보시라고. 익힌 거 아니냐고. 그렇게 의심을 하더라고요. 자기는 수없는, 왜냐면은 그분은 현미나 콩이나 일반 콩이나 우리 보리에다가 해봐 다 실패했거든요.
거기에다가 어?
안 된다는 거죠.
에스프레소 커피 이 볶은 거 발효시킨 것도 있고 너무 좋습니다.
네.
그렇게 됐죠.
일반 커피와 지금 볼라비카 커피의 맛은 한마디로 차이점을 얘기해 주신다면요?
네. 와인을 먹으면 입안에 향이 있듯이 이 커피의 향이 그러니까 기분을
그래서 이제 뭐냐면은 저는 이제 그거 데이터업을 다 해서 국제특허를 바로 시킨 거예요. 네, 바로 해서 해가지고 일단 그런 라이센스 아웃 시키려고.
변하게 하는 그런 아름다운 향, 맛, 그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. 너무 좋습니다.
여기에서 응용할 수 있는
네.
네.
그럼 매장을 잠시만
부분이 예를 들어 커피 음료다. 커피 음료도 이제
네.
둘러보겠습니다.
수십 가지 통할수 있거든요.
인테리어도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.
네.
예를 들어서 cordyceps로 나온다 그러면 독소가 좀 실리고,
어디 발전소에 온 것 같아요.
네.
그죠?
바카로 나오면
<laughs> 어.
연구실?
독소로 때리고, 복합으로 때리고, 또 인삼의 종균을 내서 증폭시켜가지고 때리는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.
음.
근데 인삼 같은 경우도 그 배합을 C 같은 경우가 보통 한 3배에서 5배 정도 나와요. 확보율이. 그래서 이제 그거를 그냥 그 자체로 때리면 얘네들 성질이 독성이 강해, 인삼도. 근데 우리가 반드시 법제를 해야 돼요. 상황버섯도 법제를 해야 돼요. 다 녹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좋은 것은 자식을 들여보내는 이유는 법제를
우리 <clears throat> 볼라비카 커피 많이 애용해 주십시오.
네.
해가지고 그거를
최고입니다.
모두 좋은 하루
증폭시켜서
네,
되세요.
점균을 찾아내는
사랑합니다.
네.
배양을.